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차량용 충전기 제품이 말썽인데요. 무선 충전 기능도 잘 작동되지 않을 뿐더러 거치대도 고정이 잘 안되다 보니 운전 중에 소음까지 발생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지인한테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를 추천받았는데요. 쿨링 시스템과 고속 충전의 콜라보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늘은 디케이몰 오쿨 쿨링 충전 거치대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일상생활에 필요한 자동차 용품이자 최신 모델 핸드폰 전부 호환이 가능한 디케이몰 차량용 오토 쿨링 급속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디케이몰 오쿨 쿨링 충전 거치대의 특징은 오토 쿨링 시스템으로 스마트폰의 발열을 잡아주고요. 15W의 급속 무선 충전도 가능하며 오토 슬라이딩 기능으로 흔들림 없는 고정이 가능합니다. 오쿨 쿨링 충전 거치대의 구성품은 무선 충전기 본체, 송풍구 거치대, C타입 케이블, 연결 홀더, 사용자 매뉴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체 디자인이 너무 깔끔해서 마음에 듭니다. 장착 방법은 무선 충전기와 송풍구 거치대 헤드를 연결시켜준 후 각도를 조절하고 홀더를 조여준 다음에 집게를 이용해 송풍구에 연결 후 각도와 흔들림을 고정해 주시면 끝! 장착도 간편하고 고정력도 우수합니다. 송풍구 거치대 지지대형 타입은 집게형 송풍구 거치대 밑에 있는 지지대를 이용하여 원하는 각도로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지지해줍니다. 게다가 기존 일반 제품보다 15W의 강력하고 빠른 충전 방식으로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고요. LED 표시 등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전 중일 때 LED는 파란색, 충전하기 전 LED는 녹색입니다. 그리고 오쿨 거치대는 송풍구 거치대 지지대형, 송풍구 거치대 일반형, 흡착형 거치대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송풍구 및 대시보드 등 다양한 곳에 부착 가능한 패키지 상품이라는 점. 또한 디케이몰 오쿨 쿨링 충전 거치대는 오토 쿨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스마트폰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쿨링 팬이 돌아가며 스마트폰의 과열을 방지해줍니다. 무선 충전기 본체를 보시면 오토 슬라이딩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터치 센서를 통해 열고 핸드폰을 놓기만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스마트 시스템입니다. 시동이 꺼진 후에도 1에서 2회가량 일시 작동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움직임이 아닌 오롯이 디지털 신호에만 반응하여 닫히는 고급형 포드 센서가 탑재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디케이몰을 추가하면 많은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요. 플러스 친구 맺고 야무지게 혜택 받아보세요. 스마트폰을 쿨하게 식혀주며 흔들림 없이 빠르게 충전해주는 디케이몰 오쿨 쿨링 충전 거치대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